조선대 뿌리산업대학원의 문제점을 집중 취재한 탐사보도 마지막 순서입니다. 저희 KBC의 네 차례 보도 이후에도 제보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산업통상자원부는 부실 의혹이 일고 있는 조선대 뿌리산업대학원의 신규 사업을 잠정 중단시키고 감사 등 후속 조치에 나섰습니다. 백지훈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당시 조선대 뿌리산업대학원 마지막 학기를 다니고 있던 A씨는 황당한 편지를 받았습니다. 대학원 측이 이천십오 년부터 지원한 국비 장학금 천오백만 원과 생활비 구백만 원을 모두 반납하라고 요구해온 겁니다. 그런데 해당 문서 어디에도 규정 위반에 따른 반납 사유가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상한 것이 또 있습니다. 다시 돌려달라고 보내온 계좌번호는 국비 등록금을 지원한 산업통상자원부나 매칭 기업이 아니라 조선대 산학협력단 명의 계좌입니다. 해당 대학원생은 교수의 갑질을 호소하며 지도교수 교체를 요구했더니 규정에도 없는 불이익을 줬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일 년간 너무 이런 것도 막 좀 사람 힘들게 하고 이래서 그러다가 교육도 잘 안 이루어지고 이제 제가 옮겼죠, 지도교수를. 옮기고 나서부터 갑자기 돈도 안 보내주고 저, 제 졸업할 때 되니까 돈 뱉어내라고.
이에 대해 해당 교수는 당시 대학원생인 A씨가 뿌리기업 취업 의사가 없어서 생활비 지급을 중단했을 뿐 생활비나 국비 장학금 반환 요구를 한 적은 없다는 해명 자료를 보내왔습니다. 조선대 뿌리산업대학원 운영 문제가 불거지자 산업통상자원부는 일단 조선대와 새롭게 시작할 예정이었던 뿌리산업 인력 양성 사업을 잠정 중단시켰습니다.
비리행위라든지 이런 부분이 발견이 되면 저희가 배제를 하든지 뭐 뭔가 조치, 그 규정에 따라 조치를 해야겠죠. 그래서 문제, 문제가 인지됐기 때문에 문제를 확인 이후에 해결 처리를 하려고 지금 보류 상태죠, 지금.
산자부는 산하기관인 한국산업기술진흥원을 통해 다음 주부터 조선대 뿌리산업대학원의 비리에 대한 감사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또한 허위 뿌리기업 매칭과 생활비 미지급 등 문제가 된 뿌리기업과 대학원생의 매칭 사업도 없애기로 했습니다. KBC 백지훈입니다.